이렇게. 그래서 상대가 조를 쓸어서 상을 쫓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이 다음 한 수, 이게 묘수가 후수 원앙으로 원앙 대 원앙, 노잼 장기의 대명사. 그래서 원앙마 장기는 원앙을 만났을 땐 짜고 가면 안 됩니다. 형태를 서로 짜지 않은 상태에서 공격적으로 갈 거예요. 공격적으로 두 칸 들어설 것 같아요. 여기서 먼저 한 방 때려줍니다. 이러면 조리 죽으니까 같이 때릴 수 없다. 이렇게 잡으면 이게 바로 선후수예요. 선후수. 응? 선후수. 선후수가 바뀌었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우리가 흔히. 나가서 차를 걸어주면 올라오면 조리 죽으니까 옆으로 가겠죠. 상대는 계속 이제 올라왔어? 먹지. 어? 빠꾸 없네? 점오 차이네요. 누르지 그럼. 끼우죠. 상이 죽으니까 빠져나갈 때 마가 올라서고 상이 받쳐주는 자리 사선을 나중에 침투할 겁니다. 뭐 상이 뭐 좌변을 돌아가서 상을 지킬 텐데 안 지켜? 그럼 쫓아줍니다. 여기 사선 가서 포를 떼는 게 훨씬 중요해요. 기분 봐라. 여기까진 잡아야죠. 차가 걸렸으니까. 설마 마가 나오면서 막 차대를 요청하는 건 아니겠지? 이거 두는 순간 숨도 안 쉬고 상장 치면서 사 들어서 먹습니다. 난리 나요. 아마도 대차하는 수읽기는 안 된다, 이런 의미죠. 다음 수에 마 들어가면 이 포가 위험하니까 지금 초에서는 포를 귀포로 안착시킬 수 없다라는 거예요. <gasps> 어떻게 이거 안 되지. 이러면 살을 들 수밖에 없는데 이거 분명히 얘든 얘든 하나 죽었어요. 얘든 왕이든 차든 뭔가 죽었어 이건. 이러면 마가마를 잡을 텐데 그때 차가 우변 빠지면서 장치면 얘 죽죠. 이렇게 닫으면은 아, 차가 안 죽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차가 안 죽었구나. 아, 이렇게 빠지면 죽는 줄 알았는데 내가 마맥을 막으면서 안 죽었죠? 그럼 어떻게 해? 일단 장군 한번 치고 궁을 돌릴 수밖에 없을 때 또 장군 한번 치고 하포를 할 수밖에 없을 때 하포를 할 수밖에 없죠. 그러네.
견마로 내려갈 수 있으니까 여기서 마대 먼저 때려. 그럼 조리상을 잡을 것이고, 잘 보세요 여러분. 조리말을, 아니 조리상이래. 조리말을 잡을 거예요. 분명히 그때 한 차가 쓱 슬그머니 이게 묘수야. 이렇게 올라가 주는 게 묘수가 될 수 있는 수입니다. 그럼 상대는 이상을 잡기 위해서 조를 옆으로 쓸 거예요. 그때 잘못 봤네. 그때 앞장을 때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귀포로 올 수밖에 없죠. 이때 다리가 빠졌으니까 차가 퍼먹고 돌진하면 궁이 못 잡으니까 사갑차를 잡을 때 차가 퍼먹고 돌진의 외통수. 이렇게. 그래서 상대가 조를 쓸어서 상을 쫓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이 다음 한수. 이게 묘수로 이제 발전될 수 있는 그런 수거든요. 졸 쓸어서 상 쫓아야지. 쫓아야지. 안 쫓아서? 장군. 어느 쪽이에요? 이렇게 다리를 하나 미리 좀 만들어 놓고 가겠습니다. 그래야지만 나중에 마가 진출했을 때 선장군이 나올 수 있겠죠. 지금 응수 안 나오면 차가 퍼먹고 돌진하죠. 무조건 응수 나와야 줘야 돼요. 포가 옆으로 넘어주든가 뭐 어떤 식으로든 나와야 돼요. 그럼 그냥 마 진출. 마 진출. 여기 장군 쳐야 되니까. 이렇게 장군도 안 쳤는데 네가 먼저 와 이러면은, 자, 여기서 그냥 바로 몇 수짜리야. 차가 퍼먹고 돌진하면 궁은 못 잡으니까 사가차를 잡을 때 딱 세 수짜리 장군의 외통수입니다. 그래서 이게 귀포가 안 되는 수였어요. 저는 귀포에서 장군 쳐서 너 와 하고 이렇게 만들고 두려고 했는데 상대가 먼저 더 주면 thank you죠. 요런 세 수짜리는 진짜 여러분들 굉장히 자주 나오는 원리이기 때문에 눈에 익혀두셔야 돼요. 이런 거는. 넘어갈게요. 어? <laughs> 죄송합니다. 다섯 수짜리. 원앙마 대 원앙마 장기네요. 여자분이 고단자시네. 자, 후수 원앙마로 응수할게요. 다르죠? 상대는 한쪽에서 행마가 이루어졌고 저는 번갈아서 이루어졌어요. 이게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너네들 올라오지 마. 얘네 이거 지금 양귀상 느낌이 강한데? 졸 띄우게 만들... 응? 에이, 이건 뭐 상이 나갑시다. 맞뜨는 건 용납 안 되지. 그렇죠. 비키세요.
이런 자리가 급소입니다. 사선상을 쫓을 기물이 없어요. 자, 궁 내리고 사닥고 안궁. 음? 무슨 수지? 자, 들어서서 3줄 잡아놓고 보세요. 저는 중앙상이 오른쪽 졸 때릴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뭐야? 아, 뭐야. 이런 수가 있었어? 돌아와줘야죠. 아, 졸병대 교환이구나. 때려. 오른쪽 조리 상을 잡으면 바닥으로 가서 상이 죽으니까 분명히 왼쪽 조리 상을 잡거든요. 이렇게 잡는데요. 보세요. 이렇게 잡죠. 여기서 살을 일단 한 칸 띄워줍니다. 나중에 결국은 마가 나가면서 한 박자 두 박자 이런 자리 면포 잡으러 갈 거예요. 그리고 포가자를 차를 쫓고 마가 나가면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둘 다 뜰 수 있다라는 거. 차를 주세요. 포가마를 때릴 수도 있긴 있습니다. 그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자, 한 박자 살려주고 포가상을 때리겠다라는 거네. 자, 포를 주세요. 포가 이탈하면은 면포가 부담스러우니까 때리지 말라 이거거든요, 지금. 장기 독특하네요, 이분. 자, 일단 쫓기. 면포를 잡아야 돼요. 상이 걸렸기 때문에 선수를 계속 걸어줘야 돼요. 자, 포를 살리려면 옆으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거나 뭐 차가 지킬 수도 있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조심하세요. 자, 이 차 조심하세요. 지금 상대는 이제는 차가 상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포까지 살렸기 때문에 잡을 수 있잖아. 받아줘야죠. 어떻게 받아주느냐? 좀 생뚱맞게 받아줄게요. 어? 일랭이다. 가운데 일렬로 섰네. 상을 주는 척 사실은 차를 잡는 수죠. 잡으면 쓸어서 차가 죽습니다. 마상 병을 주고 차를 잡습니다. 2점 thank you죠.
아이고 이거 어떡해. <laughs> 잠깐만. 아, 이거 못 보셨나 보다. 어떡해. 이러면 완전하게 기웁니다. 차가 병으로 안 잡을 수가 없지 않나요? 이렇게 되면은 걸려들었어. 그렇죠. 이게 되게 간단하지만 잘 안 보이는 수예요. 이런 게. 한국장기 차잖아. 대차? 아이, 나 다 파악됐네 여러분들한테. 대차지. 이거는 뭐 지금 나는 차가 두 대인데 하나 없어도 되잖아요. 아주 절망적인 순간이에요. 이런 장면이 아주 절망적인 순간이야. 좀 미안합니다. 그렇죠. 여기서 대차를 한다라는 것은 이미 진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대차할 수가 없어요. 가야지. 이건 가야지. 밀면 양빵이니까. 물론 초차가 두 칸을 빠지면서 선수로 포를 걸 수 있긴 있습니다. 자, 피해주고 피한 후에도 다음 수에 밀면 양빵입니다. 뭐야? 아, 포가조를 때리면 마가병을 치면서 차가포를 걸겠다란 뜻인데 이럴 땐 포가조를 안 치죠. 마가조를 그냥 안 치고 이거 밀어야지. 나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왜 자꾸 상대 수에 내가 반응을 하려고 하지? 반응하면 안 돼요. 때려. 자, 이거 막 갈 데 없죠? 가두리. 아니 또 이렇게 어떻게 가둬먹는 장면이 나오죠? 응? 차를 달라고요? 모든 선수의 뜸은 장군이라니까. 묘수 없나? 에이, 너 어디 못 도망가. 이러면은 차가 쭉 빠져서 포를 달라고 하는데 그냥 말을 잡는 거예요. 그럼 상이 병을 잡거든요. 그럼 포가 말을 또 잡는 거예요. 아, 야 미쳤다. 야, 차가 차를 잡으면 선장군 치고 양차 죽네. 양차 죽고 여기 포까지 죽네. 그렇다라는 것은 차가 차를 먼저 잡을 수가 없네. 아이고 시간. 에이, 야 시간. 와, 쫓겼다. 참 난리 났는데 지금? 아, 지금 시간 쫓겨서 떡수 나왔네. 여기 장군도 있네. 아, 시간이 쫓겨서 떡수 나왔어. 어떡해. 자, 일단 장군 한번 치고.
상을 주세요 하면은 상병타 장군 칠 거예요. 왼쪽으로 장쳐서 상포대 할 수도 있는데 이건 뭐 그냥 냅둬. 상포대 하면 1.5점 차, 병 잡고 병 잡으면 아, 역전당할 수도 있긴 있는데 역시 그 수를 봤네요. 매우 일리가 있어요. 자, 보세요. 여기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어떻게 어떤 수가 있냐면요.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살을 듭니다. 그럼 상위포를 잡거든요. 여기서 응수를 해주면 안 돼. 여기서 차가 상을 잡고 차가 병을 잡고 차가 졸 잡고 차가 병 잡으면 점수가 0.5점이 역전이 됩니다. 그렇죠? 난리 났죠? 아, 근데 안 잡을 수는 또 없네.
10초 남았습니다.
아, 역전이야? 와, 잠깐만. 역전 졌나봐. 응, 하기님 어서 오세요. 여기 병이 죽었네. 아, 망했는데? 일단 어떻게 해? 일단 장군 한번 칠게요. 어떻게 해? 일단 장군 한번 칠게요. 천궁밖에 없죠. 그러면 포를 주세요 하면은 차가 내려와서 포를 딱 지킬 때 차장을 치고 궁을 내리면 차가 포를 잡으면서 장군 치면은 차포 20점 순삭. 이해되시죠, 여러분? 그러면은 장군 치고. 네, 넘어가겠습니다.